자유는 받아들이는 자의 것이요, 삶은 죽음하는 자의 것. 돈은 내려놓는 것이요, 순수한 자 젊음이요. 자유는 받아들이는 자의 것이요, 삶은 죽음하는 자의 것. 행복은 믿는 자고 사랑은 베푸는 자의 것. 행복은 남을 생각하는 것, 세상은 원함이 없는 자의 것. 돈은 내려놓는 것이요, 순수한 자 젊음이요. 받아들이는 자 자유요, 삶은 죽음하는 자의 것. 돈은 내려놓는 것이요, 순수한 자 젊음이요. 받아들이는 자 자유요, 삶은 죽음하는 자의 것.
경사님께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알곡의 세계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알곡의 세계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신 신 선생님을 뵙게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바쳐진 물질이 그 알곡의 세계를 이룰 수 있는 귀한 물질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성님께서 교회 소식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신종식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건강하셔서 많은 깨달음을 저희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5월 운영위원회는 6월 초에 4월, 5월 같이 운영위원회를 개최하기로 하겠습니다.
남아요.
다음 주 선생님과 함께하는 성사역이 있습니다. 식사조는 5조, 1조, 2조, 3조 순입니다. 6월 16일은 창립 14주년 기념 예배입니다. 피올라 명상학교 김현수 선생님께서 오십니다. 함께 마음 모아 주십시오. 지난주 진안 송호일 목사님 댁과 논산 대추밭과 가평 우수진 댁 모두 잘 다녀왔습니다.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가족 뮤지컬 봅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카톡으로 신청해 주세요. 교회에서 2시에 출발합니다. 5월 26일 3시 30분 예약 확정되었습니다. 장소는 정조 테마 공연장입니다. 그리고 5월, 6월 예배 사회와 기도 및 식사 당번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는 찬양 있으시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여기 지금 가사에 보면 불교 용어들이 나와 있잖아요. 많이 들으시죠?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용어들을 들으시는데 불교에서 염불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나무라는 건 돌아간다는 뜻이고요. 아미타불은 그러니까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면 내가 아미타불의 본성을 드러내서 그쪽으로 귀의한다는 뜻으로 염송하는 거고요. 거기 옴마니 반메움이라는 마지막에 나오는 6글자가 있는데요. 이거는 불교 경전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글자고요. 부르기는 육자 대명 왕진언이라고 합니다. 6자의 큰 뜻을 가지고 있는 진언입니다. 그래서 뜻은 온 우주에 가득한 지혜와 자비가 세상의 모든 존재에 그대로 실현되기를 기도한다는 뜻이고요. 티벳 같은 나라에 가면 아주 큰 통에 왜 그 경전들을 이렇게 새겨놓고 돌리면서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읊조리는 염이 있는데 그게 다 대부분 다 옴마니 반메움입니다. 이 뜻의 경전의 뜻을 내가 수용해서 지혜로 받아들여서 그 뜻이 우주에 펼쳐지기를 염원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옴이라는 글자는 요즘은 김창옥 교수도 잘 농담 삼아 얘기하는데 옴 이러잖아요. <laughs> 그게 뭐냐면 이게 우주의 기운을 모으는 혹은 내 기운이 우주에 퍼져나가는 그런 의성어? 네, 뜻이 아주 깊은 뜻이 있는 글자입니다. 예, 그렇게 소개드렸습니다.
옴마니 반메움.
<laughs> 그래서 또 여러분들은 가끔씩 이렇게 십자가 목걸이들을 하는데 불자들을 보면 이렇게 약간 U자 같은 이런 글자의 이니셜로 목걸이를 하는 건 옴자입니다. 자, 마치는 찬양 나무아미타불 가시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그리스도 완전 충만 일체은혜 감사하네. 그리스도 완전 충만 일체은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 할렐루야 주님 찬양, 할렐루야 성령님 찬양, 할렐루야 아멘. 신천주 조화자 영생물망만사지 제기금지원이 대가 동기일체무의기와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공동 축도 다 함께 하시겠습니다. 일어나셔서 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밝은 얼굴로 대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인자하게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불기 2568년 5월 19일 지금여기교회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